여명이라고 맞췄네.
아,
유후.
우리 사귀고 있었으면 말을 해야지.
오늘부터.
음.
왜 고백할 생각이었어?
오늘 레이드가 끝나면
<laughs> 저건 사망 flag잖아.
<laughs>
오늘 이 레이드가 끝나면 저 타이탄에게 고백하겠어.
그 영원.
이제 레이드 끝나 있으면 block돼.
<laughs> 울어야겠다.
시공인데 눈이 쌓여야 정상 아니야?
진짜 지금은 어둠이지 눈이 아닙니다.
<laughs> 이거 얼음이라고요?
응, 얼음이잖아.
네.
와중에 여기 가세 눈은 안 치워지는 거 좀 그렇네.
우리 집 타이탄은 엉덩이에서 얼음도 나온다.
정숙이냐고.
아야.
<laughs> 와, 얼음짤 저기야!
뭐야.
<laughs> 저 사람 일부러
아?
<laughs>
저런 거임?
<laughs>
나 마우스를 똑바로 안 꺾였음.
방금, 야, 내 참새 블랙박스에 다 찍혔다, 방금.
아니, 나 마우스 똑바로 안 꺾였다고.
와, 와.
어, 걸렸다.
<laughs> 그렇구나. 나도 전기.
난 공허.
난 붕어.
붕어?
붕어, 붕어.
붕어.
붕어?
붕어, 붕어, 붕어.
<laughs> 난 붕어 이렇게 들었어. <laughs>
나는 붕어.
이거 이번 파동 경이 힐 좋네.
어,
나 그걸 따야 되는데. 나랑 퀘스트 해줘.
하하하.
난 있는데.
나도 있는데.
응, 알았다, 안 할게.
<laughs>
<laughs> 아! 치지마!
난리 났네요.
밀어주니까 좋던데, 왜. 야, 네 여친이 밀어주는 거잖아.
<laughs>
감사하게 여겨.
한
으아!
<laughs>
사람은 저 몸통 박치기가 하나는 망치로 때리.
시작합니다. 3, 2.
잠시만.
우리
가자.
잠깐, 쟤 아직 안 갔는데.
안 왔슈.
<laughs> 아, 미안. 다 온 줄 알았어.
안 가시죠.
아, 죄송합니다.
이렇게 성질이 급해서야.
이번엔 진짜로 모르 간 거임.
데모, 도멸자, 오케이. 어, 나 아직 깃발 안 먹었는데, 잠깐만.
아, 미안. 오케이라 그래서.
아니, 다 외웠다는 뜻이었는데, 잠깐만.
<laughs>
<laughs> 어, 아이고.
아, 내 축탄!
대안.
대암.
<laughs>
아, 잠깐만요. 시작합니다.
잠시만요.
에?
자.
쟤 저기 있잖아.
왜
어디?
얼음!
물어보신 거예요?
<laughs>
<laughs> 와,
다들 빨리 준비하세요. 제 차례.
<laughs>
왜 물어보냐고.
아, 터지나? 됐다.
우와!
오!
와.
와,
꽂아버렸다.
야!
쏘리.
제가 그랬어요.
이건
약간 <laughs> 그거 너무 잔혹한 짓 아님?
제가 그랬어요.
나도 그냥
그래, 얘님이 와 됐어요 했는데 꽂아버리는 게 어디
<laughs> 어, 죽음으로 하여금.
와 맞다 하고 나도 모르게.
됐어요 하자마자 꽂는.
그러니까 왔다 하자마자 머릿속으로 꽂아야지 이러고 있어.
<laughs>
짱이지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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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가까워지고 싶었구나. 그래.
<laughs>
어?
어?
<laughs>
어?
니 어딨어?
응?
누가 나 밀었어?
안 죽어.
왜 안 죽었어?
제가! <laughs>
누가 나 밀었어?
응?
감사합니다. 누가 나 밀었어?
저기 증폭인 사람.
<laughs>
저 사람이 밀었어요.
송폭, 저 사람이 나 또 밀었으냐? 이 문 열렸다. 다 도착해서.
아,
내가 보고 싶어도 참아.
꼭 가죠.
한 번만 하고 갈게.
헐! 에? 에?
네?
네?
에?
아.
어?
제 눈앞에서 낙서했어.
낙서.
우리 6인데?
이거 터짐.
야, 이건 터졌어, 이건 터졌어, 이건 터졌어.
이거 터짐. 야, 여러분 춤이나
다 뛰어내리자!
아, 아, 뛰어내림.
춥시다. 와. 와, 뛰어내린다. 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 크리스마스.
메리
새로 나온 여행자 방.
진짜 웃겨.
맞.
<laughs>
저건 여행자 박 아니야.
<laughs>
여행자 바지 아닌 그러면?
여행자 바지.
<laughs> 맞지.
나와라,
잘 싸도. 으아이. 아끼.
내려온다.
와, 다리 지긴다.
어.
그러게.
야, 나 어디까지 밀려나? <laughs> 잠깐만, 나 어디까지 밀려나?
와, 나 죽었다. 나.
신성 쏴줘.
쏠 사람이 어디 있다고, 여기.
<laughs> 다 죽었어.
어, 뒤졌어? 신성 죽었어?
지금 우리 들밖에 들어있음.
어.
오, 단둘이야, 우리. 와, 저기 해골 4개 떠있어.
그냥 나 탈출할 거야, 이제. 난 탈출할 거야, 이제.
<laughs> 오.
빠르게 리트할까? 뛰어내릴까?
그래. 뛰어내리자.
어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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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
왜 살렸다. 잠깐만.
어?
어, 개꿀!
뭐야? 말을 했어야지.
야이씨, 코인 있으면 말을 했어야지.
나도 몰랐음.
야, 야, 야.
오른쪽 1번.
왼쪽에 오른쪽에.
나도 1번 갈게.
1번 1번 이거 봐.
거기 3번이에요!
거기 아니잖아.
1번 안쪽이고.
하나, 둘, 셋.
<laughs>
셋.
아, 나 손에 힘 빠져. 에임 안 맞는다고.
아, 맞다. 나 저거 쳐야 돼.
나 마녀 나가기.
아, 아.
잠깐만, 저거 죽을 수 있다. 죽을 수 있다. 괜찮다, 괜찮다.
나 궁 쐈는데, 궁
안 돼!
아!
쐈는데.
이걸 못 죽인다고?
궁 쐈는데 그 순간 안 죽었어.
아, 나
7.
나 오버한테 막았는데?
6, 7.
아씨.
됐다, 됐다.
어, 나이스!
유후.
아, 드디어.
<laughs>
대박.
4분까지 됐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음,
수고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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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리 자세 계속 보던 조각상 같이 생겼는데?
뭐야?
은밀.
와, 얘는 죽을 때 이렇게 되는구나. 클랜 야유회.
덕은 뭐야, 이거?
나 월도 먹었다.
의미야.
나 장갑 먹었다.
좋겠다.
월도 안 써.